안녕하세요. 잭스파입니다. 여기 보이는 사과나무가 세 가지 품종이거든요. 세 가지가, 한 나무에 세 가지가 열리는 사과나무인데, 제가 그러니까 작년, 아니, 올해 봄에 제가 여기다 후지를 또 접목을 시켰어요. 여기 보시면 편하죠, 여기. 자세히 보시면. 요거는 후지입니다, 또. 현재로 네 가지인데 후지는 아직 안 났죠. 어떤 거는 보면 하나 난 것 같은데, 보자. 아무튼 그래서 이 조지아하고 사우스캐롤라이나가 산악지대 빼놓고는 진짜 이거 사과가 안 돼요. 너무 더워가지고. 지금 요것도 제가 후지를 접목을 했는데 잘 나고 있고. 근데 작년에 진짜 사과가 한 3개인가 열었나? 그래서 사과 여전히 안 되나 보다 생각했는데, 그래도 올해는 지금 사과 제법 열었어요. 이게 또 물도 많이 주고 거름도 많이 주고 해야 되는데, 뭐 이 상태에서 얼마나 크게 될지. 작년에 3개인가 4개 달렸을 때는 사과가 굉장히 컸거든요. 보통 사과보다 2배 정도 컸어요. 그래서 이것도 그렇게 될는지. 이것도 제가 후지 접목시킨 자리고, 이것도 후지 접목했는데 지금 잘 나오고 있죠. 이거 후지입니다. 그리고 이것도 요게 후지거든요. 아마 내년에 열 것 같아요. 여기는 그렇게 많이 안 달리는데, 근데 참 신기하게 여기 다 사과나무 안 된다는데, 여기 지금 여기는 지금 올해는 좀 달리는데, 그래도 저희가 한국에서 먹던 그런 사과 맛이 아니에요. 좀 이게 즙도 많고 그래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. 그리고 뭐 보면 막 나무가 이렇게 껍질이 벗겨지고 그랬거든요. 여기도 이게 뭐 우리 염소도 그렇지만 사슴이 와가지고 껍질을 벗겨 먹고 몇 번 그래가지고 포기했는데 지금 그래도 달려가지고 <laughs> 올해는 얼마나 당도가 있을지 부드러울지 한번 보겠습니다. 그리고 만약에 여전히 맛이 없으면 뭐 사과나무 별로 기대는 안 하거든요. 여기 조지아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가장 잘 되는 게 아마 이게 머스타인 것 같아요. 머스타인. 하여튼 올해는 추위가 두 번 와가지고 뽕나무도 수확 하나도 못하고 그래요 지금. 복숭아도 그렇고.